왜냐면 제가 도와주더라도 누군가가 그 사람과 같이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남편에게 신앙이 필요하면 신앙이 있는 아내가 그저 도움을 줌으로 남편에게 신앙이 들어가게 하는 거 아닙니까? 이해되시죠? 그렇지 않고 그냥 제가 일대일로 목사님 어떻게 해주세요. 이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혹, 혹, 이제 뭐 젊은 청년들도 마찬가지고 또 어떤 새로운 분이 그냥 개인적으로 오셔서 그런 경우에는 정말 신앙이 진짜 결단하지 않고 헌신하지 않고는 정말 고려해 보라라고 얘기할 정도예요. 왜냐하면 앞으로 밑에는요 다 지금 수순을 밟고 있어요. 우리가 일상을 행복하고 감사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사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게 이, 이런 상태로 천년만년 살 게 아니란 말이에요. 수십 년 살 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그렇지 않나요? 불매입자하고 다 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법으로 다 조여오고 있잖아요. 별 희한한 법들 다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마지막에 이제 한 번 더 팬데믹이 오면 여러분 의무화돼요. 이상한 뭐 교통법에다가, 그죠? 전염병에 대한 방역에 대한 법을 막 끼워놓고요. 별 희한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 그런 상황에서 한 번 더 팬데믹이 오면, 근데 뭐 또 천연두 얘기를 공공연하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런 상황 속에서 닥칠 수밖에 없어요. 이제는 대한항공에서도 정맥으로 인증하고 가더라고요. 이제는. 그럼 사실은 정맥까지 인증하면 괜찮아요. 내 안에 침만 받잖아요. 그러나 수순을 밟고 있는 거잖아요. 불과 한, 불과 한 삼, 사 년 전에 그 칩에 대한 얘기가 나와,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공개적으로. 지금은 이제 얼마나 빨리 가고 있냐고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헌신되지 않는데 그렇게 할 수 없거든요. 저는 그런 얘기합니다. 결단해라. 결정해라. 아니, 부모를 못 버리고 자녀를 못 버리고 남편을 못 버리고, 진짜 우리가 주님이 소중하다면 거기에는 조건과 이유가 없어요. 그런 마음이 있어야 그 영혼들을 살리는데 이 핑계 저 핑계. 그렇잖아요. 예를 들면 뭐 어디 교회 갔더니 이렇더라, 저 교회 갔더니 저렇더라. 내가 말씀을 드리시고 가서 그냥 신학교에서 목회해라. 그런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지금 여기 있는 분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얘기 우리 여기 지금 오신 분들 얘기하는 거 아니니까. 어, 정말 참 안타까워 죽겠어요. 안타까워 죽겠어. 본인이 제일 먼저 낮아지고 헌신되는 부분들. 사실 낮아짐이 먼저는 아니에요. 왜냐면 헌신되지 않고는요, 낮아지지 않기 때문에 낮아짐보다 헌신이 먼저거든요. 내가 예수를 믿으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게 회개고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건데 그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것 말고 회개가 또 따라오게 돼 있어요. 항상 나는 죄인이에요.
알겠습니까? 본성적인 죄인 말고 아담에게 흘려받은 죄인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인식하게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자들은요, 회개 설교가 기분 나쁘지 않아요. 왜? 먼저 깔고 왔잖아요. 먼저 나의 본성이 그런 존재임을 알고 왔잖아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회개하라고 얘기할 때 기분이 안 나빠요. 왜? 원래 그런 뭐 존재이라는 사실들을 알고 있는데 그게 기분 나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게 용서예요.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게 헌신이고. 근데 헌신되지 않는데 어떻게 성소에 들어갑니까? 헌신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회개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회개를 정확하게 하면 용서가 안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에 대해서 용서가 되면, 그렇죠? 사람들에 대해서 용서가 되면 하나님하고 관계가 좋아지죠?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용서한다고 합니까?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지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져요. 사람을 용서하게 되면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지죠. 회복이 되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용서한다라고 할 때 그건 내 일방적인 생각이에요. 그렇지만 내 안에서 하나님을 용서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럼 관계가 회복이 되죠. 관계가 회복되니까 뭐 하겠어요? 그분을 위해서만 올인하게 된다니까요. 그게 헌신이란 말이에요. 그게 다 뜰 안에서 이루어져야 돼. 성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뜰 안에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아멘? 주를 위하여 남편이든 아내든 자식이든 못 내려놓는다? 이게 헌신이잖아요. 옛날에 말 그대로요. 힌놈의 골짜기에서는 이방 신들을 위해서라도 자기 자식을 바쳤단 말이에요. 그게 진짜 못된 행위지만 그들이 뭐 자기 이권 때문에 자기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했지만 우리는 분명히 그거하고는 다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요소들이 이방 신들에게도 있는데 이방 신에게도 그렇게 하는데 진짜 하나님에게 못하냐고. 그러니까 처음 나온 얘기가요, 이삭을 죽이라는 얘기예요. 믿음의 조상. 그 믿음의 조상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 믿음의 조상이라는 얘기는 믿음의 출발점이잖아요. 저와 여러분은 믿음의 출발선상에 섰잖아요. 신앙의 일 세대. 그 첫 주님께서 요구하신 게 뭐라고요? 이제 헌신됐어요. 온전하게 하나님의 사람이 됐어요. 그렇죠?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잖아요, 아브라함. 그 진짜 하나님 앞에 헌신되니까 뭐라고요? 자기 자식을 바치라 그러잖아요. 예? 그 중심에. 내가 자아가 죽으면 죽을수록요, 내 재산 내 거 아니라는 거 알고, 내 자식 내 거 아니라는 거 알고, 내 사역 내 거 아니라는 걸 알거든요. 그러니까 헌신되지 않으면 그 다음에 자아가 안 죽어요. 자아가. 내 것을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자아가 죽습니까? 헌신은 예수님 앞에 올인하는 건데. 안 그래요? 내 몸을 바치는 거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 헌신에 대한 다짐과 각오가 없는데 자아가 죽는다고요? 안 죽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그런, 이런 순서를 얘기하지 않아도 그런 순서를 밟고 가게 돼 있어요. 진짜 주님을 알고 싶으면. 진짜 십자가를 경험하면. 우리는 그거 이론만 알려고 하잖아요. 그렇잖아요. 이 내용만 알려고 하잖아요. 아, 실제로 그 과정을 밟고 가요. 그의 삶. 그게 다 뜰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헌신되어지면 성소에 들어가는데, 그 성소에 들어가서 뭐요? 실제로 자아 죽음을 경험해요. 거기는요, 세상이 없어요. 거기는 나라는 존재가 있는 것 같은데 나라는 존재는 성소에 성령의 등대가 없이는 나라는 존재는 비춰지지가 않아요. 뭔지 알겠습니까? 거긴 싹 깜깜한 데잖아요. 깜깜한데 나란 존재가 없는 곳이란 말이에요. 오직 성령이 나를 조명해 주는 건, 성령이 나를 비춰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 등대가 성령이 나를 비춰주는데 거기서 자아가 안 죽어버리면 나라는 모든 더러움이 드러날 거 아니에요. 그분의 빛이 임하는데. 그렇죠? 그래서 자아가 죽어야 돼요. 지성소에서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는 게 그거예요. 자아가 살아가 있어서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기면 돌아가시는 거예요. 근데 내 자아가 죽는 만큼 아버지 방식대로 신앙생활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살아남는 거예요. 성소는 자아가 죽지 않고는 못 살아남는다니까요. 거기서 헌신되는 게 아니야. 헌신된 자만 들어가요. 헌신된 자만. 알겠습니까? 그 신앙이 뜰이요. 그냥 예수 믿고 구원이다? 얼마나 싸우는지 몰라요. 십자가를 알면 헌신이 안 된다? 그 거짓말이라니까요. 그게 구원이에요, 구원. 뭐요? 내 것이 내 것이 아닙니다가 구원이지. 내 것은 내 거고 그분 거는 그분 거고 어떻게 이게 구원이냐고요. 그게 어떻게 헌신이냐고요. 아멘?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얘기할 때 그분 안에 들어가는 건데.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죠? 그, 그 뜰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근데 그냥 예수 믿으면 구원이래. 행위 구원이 아니, 행위 구원은 잘못된 거고 믿음은 구원이래. 둘 다 잘못된 거죠. 진짜 예수를 믿는데 행위로 안 나타나니까 거짓말이지. 그러니까 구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생각대로 구원받지 말고 삶의 열매가 조금씩 조금씩 분명히 나타날 수밖에 없다. 십자가를 또 성소에 들어가면 또 십자가가 필요합니까? 그 피가? 한 번이면 됐지. 그 피는 십자가에서 영원토록 유효한데? 그럼 뜰에도 십자가가 있어야 되고요. 성소에도 십자가가 있어야 되고 지성소에도 십자가가 있어야 돼요. 매번 우리가 갈 때마다 그분은 다시 오셔가지고 죽으셔야 되나요? 아니란 말이에요. 회개란 얘기는 그동안에 내가 주님이 없었을 때 내가 주님이 없었을 때 내가 주인이 됐잖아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주인이 오셨네, 이 땅에. 그걸 알았잖아요. 아멘? 그래서 회개하고 예수를 내가 믿겠다라고 하는 거야. 그동안 나의 주인이 나였는데 십자가를 보니까 예수님이 온 거 보니까 주인이 그분이네. 그분에 의해서 내가 만들어졌네.
가만히 보니까 그분이 나를 만들어줬으니까 내가 그분의 통치를 받아야 되겠네. 그게 복음을 믿는 거예요. 그분이 만왕의 왕이라는 걸 믿는 거라고. 그래서 내가 통치를 받겠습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라고 얘기한 게 뭔지 알겠습니까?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굳이 얘기 안 하려고 하는데 자꾸 까먹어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이 통치의 문제란 말이에요. 누가 자격이 있어요? 진짜 세상 만물을, 그쵸? 세상 만물을 만든 자만 이게 자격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근데 마귀는 왜곡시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회개하고 복음 믿으라라고 분명하게 못 박아놨어요, 성경에. 근데 뭐 믿음이 우선이라. 그렇게 교리적으로 만들어놨잖아요. 믿음이 우선이라. 그렇게 속이고 있다니까. 근데 그걸 갖다가 다 받아서 믿음이 우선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이 문자적으로 기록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고 고해고 회개하며 복음을 믿으라가 아니라 회개하고, 그럼 마침이잖아요. 안 그래요? 그럼 복음을 믿기 전에 회개가 분명히 되고 복음을 믿어라. 성경에 있는 그대로잖아요. 성경에 있는 그대로. 그 복음을 믿으면 이젠 누가 주인이에요? 주님이 주인이잖아요. 주님이 주인. 근데 가만히 보니까 주인이 뭐 했더라? 우리 죄를 용서했더라. 우리도 가만히 주인 한 행위들 그대로 쫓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내 집에 있는 사람들 뭐 해야 되더라? 용서해야 되더라. 안 따라올까요? 그분이 하셨는데? 그분은 우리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아버지 앞에 진짜 헌신했더라. 십자가로. 그렇죠? 우리도 뭐 하는 거예요? 그분께 헌신해야죠. 그분이 헌신 안 했으면 우리가 구원 못 받아요. 육체로 오셔서 그분이 헌신하지 않았으면 우리가 구원을 못 받잖아요. 아멘? 역으로 생각해봐요. 우리가 헌신되지 않으면 구원을 받나 못 받나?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지속적으로 연결되는 부분들인데 다 끄집어내갖고 헌신은 목회자들, 신학해야 될 사람들만, 주의를 해야 될 사람들만 헌신해야 된다고 해놨어요. 여러분, 구원이 헌신이에요. 구원이. 구원이. 안 그래요? 그러놨더니 진짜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네. 왜? 내가 그분에게 올인했으니까. 안 그래? 내가 그분에게 올인했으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저 나는 내 것이 아니고 나란 존재는 사라져 있잖아요. 그래서 자아가 죽어가는 거예요. 그걸 알기에. 이해되죠? 근데 그걸 이론적으로만 알아요. 처음에는. 들으면 잘 모르잖아요. 뭔가 계속 들어야 계속 공부에 익숙해지지 한번 딱 보고 알 수 있는 영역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그래, 나의 것은 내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내가 주님 앞에 헌신했고, 그래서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기에 하나님, 하나님 나를 다루어달라고. 아멘? 그래서 자아가 죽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그 환경을 여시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여셔야 되거든요. 우리 죄 때문에 문제가 아니라. 근데 이제 헌신되지 않는데 이 마지막 때 나를 데려가 주세요. 못 데려갑니다. 죄송하지만.
여러분 헌신되지 않는데 남편을, 자녀를 이끌어 줄까요? 못 이끌어 주는 거예요. 남편을 데려오고 자녀를 데려오고 아내를 데려오는 게 우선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헌신했는 다음에 그 헌신이 교회 와서 살아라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발 교회에서 진짜 목숨 걸고 봉사하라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의 삶 속에 지체 안에서 부딪히면서 내 좋은 모습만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 연약한 모습을 보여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자신을 인식하고 그렇잖아요. 어떻게 내가 좋은 모습만 보여줍니까? 내 실체를 경험해 가면서. 알겠죠? 그럼 생각해 봐봐요. 헌신했다라고 하는데 아니 헌신짝에도 필요 없는 사람이 헌신했다 그러면 그 헌신을 받아주겠냐고. 제가 어떤 의미로 얘기했는지 아시겠어요? 내가 헌신했다고 헌신되는 게 아니라 삶 속에 뭐 하는 거예요? 그런 열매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타나니까 하나님 네가 나에게 헌신했네 라고 해요. 선교사로 헌신했습니다. 이 헌신이 아니라 뭔지 알겠습니까? 그 절차를 밟아가는 거예요. 진짜 내가 주님의 모든 거니까. 거기에 아멘에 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가는 거라고. 알겠죠? 그 성막을 통해서 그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는 거예요. 성전을 통해서 실제로 그게 돼야 된다고 하는 것처럼 성막을 통해서 그 성막 하나하나가 예수 그리스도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잖아요. 왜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을 오셨냐고요. 우리도 당신을 닮아가라고. 우리가 당신을 닮아가라고. 누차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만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얼마나 감사해야 될 부분들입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분명하게 성경에 뭐라고 얘기하는지. 우리는 성막은요, 신앙의 여정이에요. 성숙을 향한 여정이라고. 거기에는 그 공로는 십자가의 공로 때문에 우리가 그 길을 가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십자가는 완벽한 거예요. 왜냐하면 나를 완벽하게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해요. 그 피는. 알겠습니까? 그냥 한 번이면 족하다. 그 십자가는. 근데 우리는 계속적으로 그분이 십자가를 지고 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나 대신. 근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냐? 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없죠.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쓰시냐고. 말로만 헌신을 씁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실력이 있다고 쓰는 것도 아니에요. 네? 교회가 크다고 마지막 때 쓰는 게 아니라고. 내가 헌신되어지면 나로 말미암은 열매가 나타나야 되고 내 안에 있는 그런 열매들, 그런 변화들, 그죠? 나타나기 시작하면 그때 하나님이 외적으로 사용하시는 것뿐이에요. 뭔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새로 오시면 괜찮아요. 그런 권면하셔도 돼요. 헌신은 되셔라. 뭔지 알겠죠? 자녀들은, 가족들은 우리가 이끌어가야 되잖아요. 신앙이. 그래서 진짜 헌신된 영혼들은 충분히 살아남으셔라. 일원이 되셔라. 그리고 진짜 헌신되라. 주님 앞에. 교회 앞에 헌신되는 게 아니라 그래야 내가 성도를 위해서 산다. 내가 성도를 위해서 산다는 건 그리스도의 삶이 우리를 산 것처럼 성도를 위해서 사는 것이 주님의 삶을 닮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 부분 아시고 저희가 마지막 때 교회가 커지면 뭐 하겠습니까? 인원이 많아지면 뭐 하겠어요? 여러분 복음을 전해야 되지만 그래서 정말 주님을 진짜 주님만을 원하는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고 그 덩어리가 됐으면 좋겠고 그렇잖아요? 교회 힘들게 그저 찾지 못했고 그동안 정말 여기서 그렇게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렇지만 또 여기 와, 막상 와보니까 또 다름을 받을 게 또 생기잖아. 그게 인생이에요. 설교 들을 때는 아, 은혜가 된다. 근데 막상 은혜가 은혜는 진짜 은혜인지는 살아봐야 살아봐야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신되지 않으면 왜요? 내가 여기 와서 공동체 일원에 대해서 외부 사람을 전도해 온다? 그 영혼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거 아닙니까? 뭔지 이해되시죠? 네. 근데 사실은 진짜 우리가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해 봐봐요. 내 자신을 한번, 한번 두드려 봐봐. 나도 이렇게 두드려, 한번 두드려 봐봐. 솔직히, 솔직히. 한번 생각해봐, 솔직히. 아이, 진짜 준비됐습니까? 아니잖아요. 솔직하게 더. 사실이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런 면에서 더 주님을 추구하세요. 외적인 큰 사역이나 뭐나 뭐가 중요합니까? 그냥 조용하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한 달란트라는 그 달란트를 주셨어요. 주셔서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영혼들만 어떻게 쓰는지 애쓰는 것뿐이에요. 아멘? 마지막 때는 여러분 잠잠히 있는다 이건 거짓말이에요. 내 신앙 고백 행위를 분명하게 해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몰고 가실 때 확실하게 물불 가리지 않고 그 전선에 마지막 때 뛰어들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꼭 그런 분들만 오셔서 우리 자그마한 공동체가 다 함께 순교를 하든 핍박을 받든 이해되죠? 거기에 대한 불평 불만 없이 아멘? 그렇게 신앙생활 하기를 바라는 것뿐이다. 최대한 많이. 제가 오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저희 나오는 인원수가 오후에도 다 나왔으면 좋겠다. 적어도. 근데, 근데 여러분 아시잖아. 오전에 한번 나와서 신앙생활에 유지가 되냐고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죠? 어제 제가 그 신문을 갔는데 놀라세요. 과거에 우리 성도들이 노래방 가고 콘서트 가고 뭐하고. 근데 저희 교회 성도들은 다 죄송한데 초짜였었어요. 관심 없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었어요. 저 힘들었겠죠. <laughs> 근데 여기까지 왔잖아요. 너무 감사하지 않나요? 지금 다 이제 똑같잖아. 그 열매들이 나타난 거잖아요. 일산 노래방 끊은 지 몇 년 됐어요? <laughs> 몇 년 됐어요? 혹시 또 명절날 가는 거 아니야? 몇 년 됐어요? 여기 와서. 열매잖아. <laughs> 감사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노래방 끄는 게 열매다? 여러분, 그게 얼마나 큰 열매인지 아세요?
그래서 가, 가면 옛날에는 편했거든. 좋잖아요. 스트레스 풀리는 것 같고. 그렇지 않나요? 그리고 노래를 좀 몰라도 그 에코가 확 넣어져 갖고요. 잘 부르는 것처럼 들려요. 그래서 내 실력이 진짜 음악 실기 시험 볼 때마다 겨우 육십 점인데 빠바바밤 그래서 팔십오 점 그러면 괜히 신나는 것이. 저도 가봤어요. 끄덕이는 거 보니까 많이 가봤구만. 그럼 얼마나 신나요. 근데 여러분 그게 굉장히 많이 변화된 겁니다. 뭐냐면 내가 좋아하는 성향이 변했다는 거예요. 아멘? 고기를 좋아하다가 고기를 끊고, 그쵸? 야채만 좋아하는 그렇게 변화된 모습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굉장한 변화예요. 술을 못 끊고 담배 못 끊는 건데 끊었다는 것도 굉장한 변화죠. 똑같습니다. 똑같다고. 그렇지만 여기까지 왔잖아요. 같이 이제는 같이 가자고. 같이 가서 주님을 사모하는 영혼들이 오면 또 같은 공동체를 만들고 혹시 내 가족이 구원 같이 기도해달라고 하세요. 그 영혼도 구원시켜야 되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뭐 어쩔 수 없이 주일날 오전이라도 데리고 나와야지 그럼 어떡합니까? 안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해야지. 또 한편은 같이 가야 되는 부분들이니까. 그렇게 해서 꼭 저와 여러분이 이 마지막 때 좋은 열매, 성경대로 힘들어도 헌신돼야 성령이 나를 이끌고 가지, 헌신되지 않으면 질질질질 끌려가는데 힘들기만 하고 양쪽 다 힘들다. 아멘. 이 시대에는 질질 끌려고 하다가 자기 신앙 다 잃어버립니다. 제가 지금 몇 명 분들을 봐요. 그렇게 데리고 다니면 신앙이 성장할 것 같은데 사람은요, 자아가 깨어지지 않으면 신앙은 성장할 수가 없어요. 지금 제가 이 절차대로 얘기한 부분들이 되지 않으면 신앙은 성장이 안 돼요. 안 됩니다. 그 사람을 이끌어가니까 본인이 신앙이 좋다라고 얘기할 때 굉장히 심각하게 자기 자신을 판단해야 돼요. 정말입니다. 네. 목회자도 성도도 다 동일해. 열매가 안 나타나면 다 가짜예요. 아멘. 내가 자아가 주께 씨름하지 않으면 다 가짜예요. 저도 얼마나 힘들겠어요. 똑같은 인간인데 그 일이 터질 때마다 디스하려면 힘들고 그건 똑같잖아요. 그렇죠? 일이는 일이 안 벌어져야 되는데 이 성질이 어디 갑니까? 나도 모르게 화가 또 나올 수 있는데. 그렇죠? 그것 때문에 오해가 될 수도 있는데. 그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걸 알고 자꾸 그걸 숨기려고 하지 마세요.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무조건 잘 주는 사람도 문제고 무조건 잘 받는 사람도 문제예요. 무조건 안 주려고 하는 사람도 문제고 무조건 안 받으려고 하는 사람도 문제라고. 그러니까 그거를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다가 그것을 누군가가 권면해 줄 때 달게 받아들여라.
다 내 성향 때문에 그런 건데, 내 성향 때문에. 그 내 성향을 무너뜨려야 내 안에 주님이 주인이 되는 것 때문에 예, 목회자가 필요한 거예요. 구약시대 선지자가 필요한 거고, 신앙의 선배들이 필요한 거고. 아멘? 예. 그래서 우리 각자에게 필요한 게 말씀의 순종이 필요한 거라고. 꼭 여러분, 그렇잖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인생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서느냐 서지 못하냐 문제. 여러분, 가려진 게 죄라고, 가려진 게. 그 인식의 변화조차도, 인식의 변화조차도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짜 형통을 주시기 원하지, 축복을 주시기 원하지, 저주를 주시려고 한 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비닐을 그대로 덮고 있는 상태로 있기 때문에 축복이 거기서 통과하지 못하는 거예요, 사실. 안 그랬습니까? 이 땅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 되기를 원하는 거죠. 그걸 교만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렇죠. 이게 비닐이 벗겨지기 시작하니까 이제는 인생을 배우는 거죠. 그 다음에 인생을 산 사람들, 그래서 이제 듣기 시작하니까 그전에 그게 안 들렸는데, 그전에 안 들렸지. 자기 고집 때문에 안 들렸어요. 진짜 자기 고집 때문에 안 들렸다고. 근데 인생을 살다 보니까 그 이제는 순종하고 그것을 들리기 시작하니까 하나님이 기회를 또 주시는 거. 뭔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그 믿음의 선후배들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 먹어서가 아니라 나이 먹어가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목회자가 필요한 거고 선후배가 필요한 거고 영적인, 그렇죠? 위아래가 필요한 부분이라고. 그 여러분, 그래서 육신의 나이를 하나님 허락하신 이유도 있는데, 그러니까 밑에 사람이 섬기는 연습을 한다는 얘기는요, 굉장히 지혜로운 거예요. 저 사람에 있는 지혜를, 저 사람에 있는 어떤 그 경험을 내가 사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 자세가. 여러분, 꿈도 사면서 그런 거 안 사, 사면 안 돼요? 뭔지 알겠습니까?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그분의 통치를 받는다는 얘기는 그분의 모든 것을 내가 그죠, 받을 준비가 됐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 백성이 너무나도 왕을 너무 사랑하는 백성이야. 그걸 아는데 임금이 가만히 있습니까? 뭐라도 어떻게든지 더 주려고 하지. 안 그래요? 그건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그 지혜를 배워가야 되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 돈이 없어도 섬기는 연습을 해라. 아멘? 때로는 내가 그 연습 필요하다면 빚을 내서라도 하나님, 내가 저 영혼을 섬기고 싶다. 저 어른을 섬기고 싶다. 빚을 내서라도. 이해되죠? 그래야, 그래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많은 권한들을 주셨을 때 그때 진짜 사랑으로 아랫사람들을요, 섬기는 거예요. 아랫사람들을 돌봐주는 거라고. 아멘? 그때 그 돌봄은 우리가 조금 조금씩 배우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확실하게 살릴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거, 확실하게 살릴 수 있는, 그 사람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권한이 생기는 거라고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영향력이 없어요. 나이 먹어서도 내 말에 힘이 없어지면 어떡합니까? 뭔지 알겠죠? 그, 그거를, 왜 그거를 우리가 놓치냐는 얘기죠. 네.
어느 분이 그랬는데, 하, 내가 목사님을 일 년 전에만 만났으면 이러지 않을 텐데. 그분이 상담하면서 그러더라고요. 예. 이제서야 이제 깨닫는 거죠. 이제서야. 근데 아니에요. 지금 기회를 잡아라. 지금 기회를 잡아라. 이해되시죠? 하나님 우리가 잘 되길 진짜 원하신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만 우리는 하면 돼요. 하나님 앞에만. 메시지를 주셨을 때. 알겠죠? 괜찮아요. 굶지 않아요. 괜찮아요. 낙오 안 돼요. 자꾸 우리가 욕심이 있어서 낙오됩니다, 여러분. 내가 이렇게 하고 싶으니까 낙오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솔직하지 않기 때문에 낙오가 되는 거예요. 솔직하십시오. 부족하잖아요. 하나님, 내가 남들보다는 조금 이게 뛰어난데 이게 자꾸 나를 높아지게 하려고 하네요. 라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시라고. 그쵸? 요 안에서 그럴 수 있잖아요. 뭔지 알겠습니까? 네, 여러분, 그런 자세로 신앙생활 하셔서 꼭 헌신된 자만 하나님이 부르셔요. 십자가는 아무나 다 불렀잖아요. 성소에서는 헌신된 자만 부르셔요. 분명히 하십시오. 뜰은 아무나 부르는 거예요. 헌신되라고. 성소에서는 헌신된 자만 그 안으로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이겨내요. 그래야 우리가 주님의 사람이 되고, 나란 자신, 나란 다른 사람 전혀 생각하지 마세요. 알겠죠? 다른 사람 전혀 생각하지 마세요. 나라는 자신이 뭐라고요? 좋은 데 가요. 그분 품에. 이해하시죠? 꼭 그러시길 바랍니다.